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초반에 어떻게 일감을 얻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저는 에이전시 다니다가 8년차쯤에 그만뒀는데요. 카페를 차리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카페도 한 6개월인가 만에 망하고 이제 막막한 그런 시점에 일을 해야 되잖아요. 아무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너무 막막한 거예요. 퇴직금도 이제 다 땡겨 써가지고 처음에는 지인들한테 연락을 했어요. 근데 제가 정말 살갑게 전화하고 안부 묻고 이런 걸 정말 못하거든요. 그래서 뭐 어떡해요. 문자를 돌렸어요. 연락을 한 몇 년씩 안 하다가 제가 누군지 알려나 모르려나 누구세요 하면 어떡하지 막 그런 상황에서 그냥 문자로 아, 저 이제 프리 시작했습니다. 일감 있으면 달라고 그렇게 문자를 돌리고 돌리니까 이제 그런 일감이 하나 둘씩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한동안은 그런 일을 했는데 그거를 계속 지속을 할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 한계가 되게 명확했거든요. 저는 이제 학교도 디자인과 나오고 계속 디자이너로 일을 했으니까 제 지인들은 거의 다 디자이너였거든요. 스튜디오 창업한 디자이너 아니면 디자인 에이전시의 팀장이나 디자이너로 있는 디자이너 선후배님들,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클라이언트에게 일을 받은 일을 또 그거를 저한테 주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랄까 외주의 외주 격이 돼가지고 받는 돈도 너무 적고 막 주도해가지고 클라이언트랑 막 상의하고 설득하고 이런 일이 아니고 약간 어시스턴트 디자이너 격인 거예요. 이렇게만 해서는 좀 확장성이 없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페이도 페이지만 페이보다 내가 지속 가능하게 직접 클라이언트랑 계약을 맺고 하는 그런 일을 해야지 좀 확장 가능성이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, 제가 아는 클라이언트가 어딨어요. 저는 회사 다닐 때도 제가 막 디렉터까지 팀장까지 달고서 그만둔 게 아니기 때문에 결정권자들이랑 막 되게 친하게 지내고 이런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 전에 인맥은 하나도 없었고, 그래서 이제 인터넷을 뒤져봤죠. 네, 프리랜서 구하는 그런 구인 구직 게시판에 그런 왜 디자이너들 모인 카페나 예전에는 뭐 디자이너 샵 이런 것도 있었고, 그런데 보면은 단기간으로 프리랜서를 구한다는 그런 글이 올라올 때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데다가 제 이력서랑 포트폴리오를 뿌려가지고 이제 간 거예요. 일당 페이로 받는 것도 있고 건당 페이로 받는 것도 있었는데, 뭐 건당 페이든 일당 페이든 되게 작은 일이었어요. 그런데 올라오는 거는 뭐 그냥 시키는 일을 가서 한다거나 진짜 작은 뭐 배너 하나, 리플렛 하나 뭐 요 정도의 일이었기 때문에 페이도 제가 원하는 일은 아니었어요. 저는 이제 페이도 크고 좀 스케일도 큰 일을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뭐 그런 일을 저한테 맡기는 사람이 없었으니까, 당연하게도 저는 프리랜서로 뭔가 이룬 게 하나도 없으니까, 신뢰가 없으니까 큰 일을 맡을 수 없는 상태였죠. 아무튼 그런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그런 일을 이제 했어요. 근데 그 일을 할 때는 되게 좀 싫었거든요. 왜냐면 제가 그래도 나름 이 디자인 업계에서 8년차 까지 <laughs> 하면서 나름 이제 수석 디자이너도 달고 잔뼈가 굵은 사람인데 내가 이런 하찮은 일을 하다니, 돈도 안 되는 일을 하다니, 디자인의 뒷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나한테 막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들어야 되다 막 이러면서 좀 그랬어요. 하지만 그래도 제가 그 일을 하는 목적이 있었잖아요. 이 사람들이 나한테 직접 일을 주는 클라이언트니까 얘네들이랑 잘하면 장기적으로 갈 수 있겠다, 그런 생각으로 좀 조그만 일이었지만 커뮤니케이션도 진짜 성심성의껏 잘해주고 이제 일도 잘 해주고 그렇게 했어요. 그 사람들이 어떤 회사였냐면 그런 구인 구직 사이트에 올라오는 일들을 보니까 일반 회사인데 디자인이 필요한 거예요. 자기들끼리 디자이너가 아닌 사람들끼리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하다가 디자이너가 딱 필요한 일이 생기면 그때 이제 직원을 구하기에는 좀 애매하니까 그거를 맡아서 해줄 디자이너를 구하는 거예요. 그런 일들이었어요. 그래서 얘네들의 일이 정기적으로 이제 쭉 디자인이 필요한 일이 많을 텐데 내가 좀 이런 걸 잘해주면 더 큰 일을 맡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되게 이제 잘 해줬어요. 제가 디자인을 막 뛰어나게 잘하는 그런 디자이너는 아니었거든요. 근데 저랑 일하는 클라이언트들은 저랑 일을 하는 걸 좋아했어요. 세련되고 예쁘게 만드는 것보다 좀 목적 달성을 하는데 의의를 많이 뒀던 것 같아요. 만약에 뭐 판매를 위해서 무슨 뭐 할인을 한다면 할인가가 이게 빵 이렇게 키워가지고 아 우리는 할인을 합니다 막 소리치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을 원하는데, 사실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촌스럽고 안 예뻐 보이고 이 브랜드 이미지를 해치는 것 같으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 맞는 얘긴데, 클라이언트 입장은 또 그 자기들이 원하는 간절히 원하는 그 니즈가 반영이 안 돼 있으니까 커뮤니케이션 미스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그런 거를 조금 약간 내용을 파악하는 능력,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좀 캐치하는 능력, 그런 거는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작은 일을 잘 끝내니까 정말 그 사람들이 좀 더 큰 일을 저한테 맡기더라고요. 그 다음에는 조금 더 건더기로 일을 많이 엮어가지고 저한테 통으로 맡기고, 일의 스케일이 커지니까 당연히 그 금액도 올라가게 되겠죠. 그런 식으로 제가 이제 조금 조금씩 스케일도 키워나가고, 처음에는 막 30만 원짜리 뭐 그냥 리플렛 하나, 뭐 전단 하나, 뭐 배너 하나 이렇게 맡았는데, 아예 뭐 포스터, 리플렛, 배너, 상세 페이지 이렇게 세트로 맡아줘 뭐 이런 식으로 됐다가, 그 다음에는 디자인을 네가 통으로 다 맡아줘, 뭐 사람은 섭외해도 좋고 다 제안을 해줘 이런 식으로 간 거예요. 차근차근 30만 원, 200만 원, 500만 원, 1000만 원 이 식으로 차근차근 차근 올라가는 그런 식으로 저는 초반에 스케일을 좀 키웠던 것 같아요. 한 번 딱 신뢰를 얻잖아요. 그러면은 그 클라이언트들이 자기 주변에도 소개를 시켜주더. 제가 프리랜서 초반에는 너무 제가 일이 없으니까 디자인을 하려는 사람은 많은데 구하는 사람은 없지 막 이렇게 수요와 공급이 안 맞는다 막 이런 생각도 했는데, 실제로 보면은 맞을 수도 있지만 제가 일을 하면서 느낀 거는 그 클라이언트들도 디자이너를 찾으려고 되게 애를 먹어요. 신뢰가 가는 디자이너한테 맡겨야 되는데 그런 디자이너를 찾기가 어려우니까 자기들끼리 물어보고 좋은 디자이너 있어? 너랑 같이 일하는 디자이너 어때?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고 그렇게 좀 건너 건너 소개를 많이 해주는 그런 걸 많이 봤거든요. 프리랜서 초반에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작은 신뢰를 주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. 제가 느낀 거는 그들의 불안함을 없애주는 게 일단은 첫 번째인 것 같아요. 아, 얘는 일을 빵꾸낼 사람은 아니다. 적어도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다. 끝까지 완수해줄 사람이다. 적어도 일을 하는 동안 소통이 너무 힘들어서 일하는 내내 너무 힘들지는 않겠다. 그런 신뢰를 얻는 게 첫 번째인 것 같아요. 실력보다 첫 번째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인 거잖아요. 저 사람이 내 돈 떼먹으면 어떡하지? 저 사람이 나한테 사기치면 어떡하지? 일단 처음 본 사이에서는 그거를 해결해 주는 게 1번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이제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차근차근 좀 신뢰를 주면서 스케일을 키웠다. 네, 이렇게 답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제 책이 나왔어요. 제가 15년 동안 디자인하면서 있었던 많은 일들, 지지고 볶고 실수하고 해결하고 갈등 겪고 뭐 이랬던 여러 가지 일들을 책에 담았거든요. 디자이너이신 분들이나 디자이너라는 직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디자이너들은 실제로 어떻게 일을 하고 좀 디테일하게 어떤 상황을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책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온라인 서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거든요. 예스24, 알라딘, 교보문고, 쿠팡에서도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길 제 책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